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찬바람, 소음 걱정 이제 그만. 틈새 바람막이 방풍 테이프로 따뜻하고 조용한 겨울을 맞이하세요. 방수 기능에 넉넉한 10M 대용량 3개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36% 할인 혜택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방수력 맥시브이 초강력 방수 테이프로 욕실 누수 걱정 끝. 투명해서 깔끔하고 다용도로 활용 가능해요. 60% 놀라운 할인가로 9,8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방수력의 COVERONE 덕트테이프 40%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강력 접착력과 방수 기능으로 어떤 상황에도 든든하게 지금 바로 7,500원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놀라운 방수, 접착력, 론조모니 부틸테이프 2종 세트가 28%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찾아왔어요. 12,500원의 강력한 방수, 보수 효과를 경험하세요. 튼튼하게 고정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1위입니다. 놀라운 방수 효과를 경험하세요. 엔더 초강력 실리콘 테이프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틈새를 완벽하게 차단하여 누수 걱정 없이 쾌적한 공간을 유지하세요. 33% 할인된 가격으로 뛰어난 품질을 누릴 기회.